세월호 침몰 당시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해경 일, 이, 삼 정과 목포 해경, 서해지방해양경찰청 간의 교신 내용이 어제 공개됐습니다. 일, 이, 삼 정은 지휘부로부터 대원들을 세월호에 승선시키라고 수차례 지시를 받았지만 그때마다 승선이, 승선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지시에 따르지 않았습니다. 승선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보고는 거짓이었습니다. 장부경 피디가 보도합니다.
해경경비정 일, 이, 삼 정의 주요 교신 내용과 실제 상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교신이 이루어진 시각, 교신 내용, 그리고 바로 그때의 실제 상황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사십사 분 현장에 출동한 해경 일, 이, 삼 정이 첫 번째 현장 보고를 합니다. 현재 승객이 안에 있는데 배가 기울어 못 나오고 있다고 한다. 현재 일, 이, 삼 선수를 여객선에 접안해 밖에 나온 승객 한 명씩 한 명씩 구조하고 있다. 일, 이, 삼 정 선수 배 앞부분을 세월호에 접안했다는 아홉 시 사십사 분 상황. 바로 이 장면입니다. 일, 이, 삼 정이 접안한 이곳은 선원들이 모여있던 조타실이고 일, 이, 삼 정은 여기서 승객이 아니라 조타실 쪽 선원들을 구조했습니다. 승객 구조는 고속단정, 즉 고무보트 한 대가 일, 이, 삼 정을 오가는 방식으로만 진행됐습니다. 일, 이, 삼 정은 배가 기울어 승객들이 못 나온다면서도 배에 들어갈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사 분 후인 아홉 시 사십팔 분, 이때 해경 일, 이, 삼 정의 보고 역시 거짓이었습니다. 일, 이, 삼 정은 잠시 후에 침몰할 것 같다면서 좌현 현측이 완전히 침수되고 있다고 했습니다. 이때 촬영된 해경 동영상을 보면 삼 층 일부에서 침수가 진행되고 있었을 뿐 단원고 학생 수백 명이 모여있는 사 층에는 물 한 방울 들어차지 않은 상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일, 이, 삼 정은 경사가 너무 심하다고 보고했지만 세월호 내부가 좁은 복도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구조대원이 진입만 했다면 충분히 학생들을 데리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상황실 쪽에서 해경청장 등의 지시사항이라며 대원들의 승선을 지시했지만 일, 이, 삼 정은 따르지 않았습니다. 구조대원 한 명이 밧줄을 타고 조타실에 들어갔다 나온 것이 선체 내부 진입의 전부였습니다. 승객이 아닌 선원 구조 목적이었고 이 대원은 조타실 방송장비와 비상벨에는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.
오전 아홉 시 오십사 분 상황 보겠습니다. 해경 일, 이, 삼 정은 좌현 완전히 침수, 좌현 쪽에서는 더는 구조할 수 없다. 항공을 이용해 우현 상부 쪽에서 구조해야 한다. 이렇게 보고합니다. 하지만 해경이 공개한 동영상을 보면 이 시각에도 완전 침수는 아니었습니다. 오 층은 침수 전이었고 심지어 어업 지도선이 촬영한 영상에서는 열 시 십 분까지도 사 층 선미 쪽 뒷문은 물에 잠기지 않았습니다. 일, 이, 삼 정은 거듭 경사가 심하다는 말만 되풀이하지만 이 뒷문을 열었다면 적어도 선미 쪽 백여 명 중 상당수를 탈출시킬 수 있었습니다. 선체 진입이 불가능하다는 일, 이, 삼 정의 거듭된 허위 보고에 지휘부에서는 탈출 방송을 지시합니다. 이때도 대원들의 승선을 함께 지시합니다. 그러나 일, 이, 삼 정은 방송이 무의미하다고 판단했는지 안내 방송을 하지 않았고 대원들을 승선시키지도 않았습니다. 일, 이, 삼 정은 이 무렵 삼 층 선수 쪽 단체실 창문 하나를 깨고 일부 승객을 구조하면서 학생들이 있었던 바로 옆 사 층 단체실 창문은 그냥 지나쳤습니다. 당시 출동한 해경 일, 이, 삼 정은 승객들 대부분이 이미 탈출했다고 잘못 알고 있었을까요? 아닙니다. 아홉 시 사십팔 분 교신 내용을 보면 승객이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때 이미 일, 이, 삼 정은 승객 절반 이상이 지금 안에 갇혀서 못 나온다고 한다라고 이렇게 보고합니다. 얼마나 많은 승객들이 참변을 당하게 될지 알고 있었으면서도 이런저런 핑계로 선내 진입 등의 적극적인 구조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. 여기서 반드시 짚어야 할 매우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현장 구조의 핵심 포인트를 제시해야 할 지휘부가 승선하라, 방송하라, 상황 봐가면서 조치하라 등의 모호한 지시만 내렸다는 점입니다. 사 층 좌현 중앙통로를 확보하라, 선미 쪽 다인실 출입문을 개방하라 등의 구체적인 지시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지휘부가 사고 여객선 설계 구조도 한 장 안 들고 우왕좌왕했음을 짐작케 합니다. 국민티비 뉴스 장부경입니다.